자, 이번 시간은 여러분 교재 기준으로는 지금 6페이지 보시게 되면은요, 그 이제 용어 정의라고 나와 있죠. 근데 이 용어 정의 뭐 부분 설명하는 게 아니라 전체를 연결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해당되는 페이지가 어디로 가시는 게 좋냐면은 바로 연결되는 게 47페이지입니다. 그래서 교재 47페이지에 행정계획 수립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바로 거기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몇 가지 설명을 먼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제 공법상에서 여러 가지 계획을 수립하는데 계획 수립의 기준이 뭐냐면은 공간계획입니다. 공간계획. 범위를 대상으로 해서 계획을 수립하는 설정을 하게 되는 거죠. 기준을 잡은 거예요. 대한민국 전 국토나 어떤 특정 지역에 대한 계획, 특정 지역 안에서 그 도시와 그 다음에 단지에 관한 계획, 그리고 그런 단지 안에서의 개별 건축에 관한 계획, 이렇게 범위를 설정을 해서 그 해당되는 범위에 맞는 계획을 수립한다. 그렇게 이제 구성이 됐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바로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실은 배우진 않습니다만은 우리가 배우는 국토계획법보다 더 위에 상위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국토기본법이라는 법이 있고 그 안에 국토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계획의 전체 체계를 좀 살펴보시면 간단하게 국토종합계획이 있고요. 도종합계획, 시군종합계획, 전 국토를 대상으로 일정한 도를 중심으로 도 안에 시군을 중심으로 이렇게 범위를 점차 좁혀오는 거죠. 어떤 특정 지역별로 수립하는 계획도 있고 각종 영역별로 수립하는 계획 등등 이렇게 계획 수립에 대한 그 범위를 설정을 하고 있구나라고 먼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그런 과정에서 도시계획을 수립하게 되는데 수립에 이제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왜 계획을 세워야 하느냐라는 거죠. 자, 우리가 뭐 세상살이가 뭐든 다 계획을 세워서 뭐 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아마 뭐 계획 수립 없이 당일 당일 최선을 다하고 사는 것도 물론 있겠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제 장기 계획부터 시작해서 뭐 당장에 오늘에 해야 될 일까지 단기 계획 아니면 하루짜리 계획까지 다 있지 않습니까? 도시계획도 그렇다 보시면 돼요. 개발이라는 것은 과거 어느 시점부터 계속적으로 이루어져 왔던 거죠. 그렇죠? 이런 과정에서 계획 없이 개발이 이루어진다면 일정한 세월이 지나서 그 영역을 다시 뜯어 고칠 일이 분명히 발생할 겁니다. 그랬을 때 뜯어 고치는 과정에 너무나 많은 비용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아예 처음부터 계획을 체계적으로 세워서 개발이 이루어져 왔다면 뜯어 고치는 과정에서도 많은 비용이 들어갈 일이 좀 줄어들겠죠. 바로 그런 부분에서 무분별한 개발을 막기 위하여 계획 수립의 필요성이 있구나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바로 그렇게 구성되어 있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우진 않지만 계획의 체계를 한번 이해하고 넘어가시라는 얘기입니다. 국토기본법상의 국토종합계획이란 게 국토에 있는 토지 이용을 한 최상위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래 보시게 되면은 지역별 계획이라는 것도 있고 부문별 계획이라는 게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수도권 정비계획법상의 수도권 정비계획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수도권은 서울, 경기, 인천을 칭하게 되는데 그 영역 아래에서는요, 그 지자체가 개별 계획을 세우면 안 돼요. 자기 지역만의 발전에서 계획을 수립하다간 수도권 전체의 균형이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지역별 계획에 맞춰서 세우기 위해서 지역별 계획을 수립하게 돼 있고, 부문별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 봅시다. 주택 부분, 대한민국 전 국토에 걸친 주택, 그 다음에 도로, 교통계획, 그 다음에 환경, 이렇게 각각의 대한민국 전국토에 걸친 부문별 계획 수립이라는 것도 있죠. 그리고 이제 그 아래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관할구역 두 군데 이상에 걸쳐서 수립하는 계획을 광역도시계획이라고 그러고, 그 아래 관할구역 하나짜리 영역 안에서 수립하는 계획은 도시계획이라고 그럽니다. 도시계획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지역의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을 도시기본계획이라고 칭하고, 그리고 제시된 장기 발전 방향에 따르는 구체적 내용을 갖는 계획을 도시관리계획이다라고 칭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본계획과 관리계획을 합쳐서 우리가 도시계획이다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도시계획이 중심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이니까. 바로 이 과정에서 이제 다른 법률에 따르는 토지 이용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이제 도시계획에 맞춰야 한다 그 말이죠. 이렇게 구성이 된 거죠. 여기다 이제 추가적으로 광역도시나 도시계획의 영역 안에서 국가의 정책적 목적 달성을 위하여 수립하는 계획을 또 국가계획이다 그렇게 부를 수가 있어요. 국가계획이라는 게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도시관리계획 안에서 어떤 특정 부문별로 수립하는 계획은 도시 지구단위 계획이다라고 칭하는 거죠. 이런 형태로서 이제 계획이라는 것도 체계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서열관계라고 얘기를 합시다. <coughs> 죄송합니다. 우리가 이 체계관계를 왜 여러분이 아셔야 되면은 아까 보세요. 상위 규범에 하위 규범이 위반하게 되는 위헌되고 위법이 된다고 그랬죠. 똑같아요. 계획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위 계획을 세울 때는요, 상위 계획에 맞춰 세워야 돼요. 그 다음에 상하 간의 계획의 내용이 서로 다르면 항상 뭐가 우선한다? 상위 계획 우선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계획이란 것도 그런 틀에서 이제 서열이 있구나라는 걸 인정을 하고, 근데 이 서열을 잘 보세요. 서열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범위라니까 공간계획의 특성을 갖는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가장 넓은 범위로부터 범위를 점차 좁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넓은 범위에서 수립하는 계획은 구체적 사례 하나하나를 언급할 수가 없죠. 그게 추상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러다 그게 이제 범위가 점차 좁혀지면서 좁은 영역 아래 계획을 수립할 때는 구체적 내용에 관한 것을 정리를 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다는 거지. 바로 그런 부분에서 넓은 범위부터 범위를 점차 좁혀 들어오면서 계획을 수립하구나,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과정에 이와 이제 관계된 표현 한번 봐보실랍니까? 이거 보세요. 이거 봅시다. 이거 보시게 되면은, 자, 우리가 이걸 도시계획이라고 그러죠, 지금. 자, 다른 법률의 이 관계를 보는 겁니다. 이 두 가지 관계를. 자, 다른 법률에 따른 토지 이용 계획을 수립한 도로 관한 계획은 도시계획의 도시계획은 죄송한 표현을 제가 반대로 했네. 도시계획은 다른 법률에 따르는 토지 이용에 관한 계획의 기본이 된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다른 법률상의 토지 이용 계획을 수립할 때는 도시계획에 맞춰 세운다. 그 말이겠죠, 결론은. 바로 그런 구성관계가 하나가 있고, 또 보세요. 우리가 다른 법률상의 각종 부문별 계획을 수립할 수가 있어요. 그때는 반드시 뭐에 맞춰서 세워야 된다? 도시 기본계획에 부합한다. 맞아야 한다. 그 말입니다. 부합이란 말은. 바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계획의 체계 관계가 있더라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국토계획법 처음 배우는 과정에 이제 계획 수립 절차부터 배우시게 되는데, 이 계획의 서열 관계라고 그럽시다. 이 서열 관계 정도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그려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그 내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좀 될 수 있더라, 그 말인 거죠. 바로 이제 그렇게 구성된 내용이 있고, 자, 첫 번째 우리가 도시 연담화 현상이라고 합니다. 잘 보세요. 여기 서울이라고 합시다. 서울이란 중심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에 여러 가지 도시가 있다고요. 이렇게. 근데 모든 게 이 지자체가 고립된 영역으로 살아간다면 더 이상 세상은 복잡하지 않다니까요. 근데 고립된 영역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중심 도시와 주변 도시가 하나의 거대한 도시를 형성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랬을 때 이 지역과 이 지역이 개별적으로 계획을 수립하되 서로 연계되는 계획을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광역권이라는 의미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생활권 자체가 광역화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광역 도시계획이란 게 등장하는 배경이 되는 게 도시 연담화 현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둘 이상의 관할을 걸쳐서 이루어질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자, 이 과정에서 자, 첫 번째 광역 도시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광역도시란 광역이라는 글자가 상징하는 표현이 넓은 범위란 말이에요. 그 넓은 범위라는 것은 반드시 인접한 둘 이상의 영역에 걸쳐서 계획을 수립하게끔 돼 있다, 그 얘기죠. 그러면 그 둘 이상의 범위를 뭐라고 칭하느냐? 우리가 광역계획권이라고 불러요. 둘 이상의 범위를 광역계획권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광역계획권의 장기적인 발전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게 되는데 이때 이 장기의 주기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단기, 중기, 장기 이렇게 나누는데 그건 학자에 따른 분류 기준일 뿐이에요. 그게 몇 년이라는 그 기준의 의미는 없어. 그렇지만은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할 때는요, 앞으로 20년을 내다보고 계획을 세운답니다. 20년을 내다보고 계획을 일반적으로 세운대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게 바로 그거죠. 우리 법에는요, 몇 년 단위로 수립해야 된다는 명문 규정이 없다고. 20년을 내다보고 세우는 거 맞다니까. 그런데 명문 규정을 따로 두질 않습니다. 그러면 경우에 따라 시험 지문에가 몇 년 단위로 수립해야 된다고 나오는 표현은 맞은 표현, 틀린 표현, 틀린 표현이라는 얘기죠. 그건 좀 주의하시란 말이에요. 그렇더라도 아무튼 20년을 내다보고 계획을 수립한다가 맞고. 자, 여기 보십시다. 이번엔 도시기본계획이라는 게 있어요. 도시기본계획은 일단은 이제 각각의 아까 관할구역 한번 들어보셨죠? 각각의 관할구역 안에서 수립하는 계획입니다. 각각의 관할구역 안에서 이제 수립하는 계획인데,